불가사리야 가라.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괜찮아? 이김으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미러, 미러.
드디어 우리 차례다. 잘 찍을 수 있겠지. 먹고 두고 가자. 제 생일이라서 이쁘게 입었는데 맞지? 아, 뭐 비 맞으면 수영해야지 뭐. 네 판째. 응. 매운한데? 내 마치 비도 적겠다.
야, 이 뚜닥뚜닥. <laughs>
자, 이제 수영하러 갑니다. 우리 딱 먹고 나니까 딱 그치네.
그러게.
오늘은 슬아 happy birthday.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합니다.
아, 처음부터 다시 배 안 나오게 찍어줘.
끝까지 안 씌워 수영했다니까?
여기서?
어? 여기서까지.
그래? 못 봤어.
보여줘? 자, 다음 코스로 이동.
아, 아야몰.
아야몰. 아야몰. Uh, we're gonna go sa 여섯 군데나 들렸다 그러면 쇼핑몰 가는 거야?
우리가 제일 끝이라서.
Sheraton two and Shang
How many time?
about one hour.
한 시간.
음, 여기야?
One hour.
점심도 여기 먹고 게, 여기서 계속 쇼핑하고 해야 되네?
어.
Summer 크리스마스다. 갈까? 아, 이게 이게 연어 이거고 삼겹살이 한다.
연어야.
뭐냐?
비슷해?
음, 이제 제대로 먹는 것 같아. 그동안 제대로 먹은 건 망고밖에 없는 것 같아 난. 음. Excuse me.
왜?
Bill please. 잘했지. 가격 얼마라고?
삼만 한 칠천 원?
음, 연어 이거 꼭 먹어봐야 돼 진짜. 실은 연어 맛있어, 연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난 연어가 와 먹었는데 또 먹고 싶다.
망고 젤리. 망고 젤리.
망고?
젤리.
망고 젤리. 아, 그 유명한 망고 젤리 삼천이백 원? 비싼데? 천오백 원? 이거 좀 많이 사. 그러면 이거 좀 많이 사면 되지.
아, 가격 별 차이 없어?
어.
그럼 한국에서 사지. 이름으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이쁘다. 사도 되는데.
네, 불을 켜고 매장 찾던데 뭘 안 사도 되는데야.
아니야, 진짜 괜찮은데. 아, 찾았다. 파리 생제르맹. 오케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그지?
사, 사, 사.
괜찮.
어때?
어?
괜찮지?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즐거운 쇼핑이었습니다. 맞나요? 즐거운 쇼핑 맞았나요?
아우, 정신없게 좀 굴지 마. 길도 안 찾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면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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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laughs> 복근 운동이 제대로 됐고.
감, 감사합니다. Thank you. 뭐야? 음, 완전 생 망고로 갈았는데? 음.
음.
마, 완전 맛있지? 어? 아, 와, 엄청 멀다. 와, 산 꼭대기 위에 있나 보다. 역시 포토존이라서 줄이 드디어 우리 차례다. 잘 찍을 수 있겠지? 아, 무섭네. 이쁘다.
오케이.
아, 여기 닭이 있어. 괜찮네. 쏘쏘. 라고?
어떤 부자 남자가 레아라는 여자한테 여기 지어준 거래.
어. 어. 아, 여기를?
여기 레아 신전이야.
어, 어, 근데 엄청 좋다.
레아. 레아. 난 쓰라. 한 글자 차이에 이렇게 다르다니. 내가 더 낫다.
차라리 더 훨씬 낫다.
당연하지.
적당한 식당 분위기 대박인데? 와, 야경 봐. 야경 끝내준다. 아, 이쁜 야경에 산 옷 입고 맛있는 저녁을.
뭐야. 귀엽.
건배.
깜빠리.
음식으로 디저트, 아이스크림. 예.
뭐 사달라고?
잘 때 그릴까봐 딱 좋아 이거.
나 껴안으면 되잖아. 나 껴안으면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고래상어야 내 품에 들어왔다. 잠이 아주 잘 오겠군. 어.
나 그래.
하하. 오, 너 저,
이, 이거 조수 아니야?
너 시원하게 와인 한 병 깠습니다. <laughs> 술, 술 많이 먹고 마, 마, 마사지 받아도 돼? 술 이빠이 먹고 마사지. 피로를 풀기 위해 발 마사지. 하지만 아로마 마사지라 가지고 촬영은 여기서 끝.
Only aroma.
너무 좋았다.
캐리어는 여기 밑에 두시면은 저희가 실어드릴게요. 네, 타주시면 됩니다.
이제 공항으로. 완벽한 여행이었다.
맞아?
어.
너무 피곤한데? 나는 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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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laughs>